죄수에게 사과를 머리에 얹으라고 하고는 그대로 따르자 장교가 바로 처리해버렸는데 남자는 그걸 보고 그냥 사과를 씹어 먹어버렸습니다. 그러자 장교가 그를 조준했고 눈치를 보던 유대인 소년이 독일 찬송가를 부르자 장교는 두 사람을 건들지 않기로 했죠.
Ir haben es zu Hause.
하지만 하사가 장교에게 오늘 할당량이 부족하다고 말하자 장교가 한 죄수에게 모자를 달라고 하더니 벽에 던지고는 모자를 가지러 가자 그대로 처리해버렸습니다. 야간 노동 시간에는 한 감독관이 소시지를 땅에 던져 두 죄수에게 소시지를 먹으려면 싸우라고 했는데 더 큰 재미를 위해 감독관은 뺨 때리기까지 시켰죠. 그런 상황이 화가 났던 남자는 참가해서 죄수의 손을 쉽게 피했습니다. 감독관은 노잼이 되자 빡쳐서 죄수를 밀치고 자기가 때리려고 했는데 남자가 손쉽게 피하자 균형을 잃고 넘어져 버렸습니다. 한때 복싱 챔피언이었던 대령이 그걸 보고 한번 붙어보자고 했는데 시합이 시작되었지만 대령이 마구 공격해도 남자는 맞지 않았고 틈이 보이자 남자는 대령 얼굴에 제대로 펀치를 날렸죠. 하지만 대령은 화내지 않고 재능이 있다며 칭찬하고는 떠났습니다. 소문은 나치 고위층에게도 들어가 덩치가 큰 남자가 남자의 다음 상대가 됐는데 싸움을 많이 해본 남자는 공격을 이리저리 피하며 상대의 체력이 빠지길 기다렸고 상대가 지쳤을 때 공격을 시작해 손쉽게 이겨버렸죠. 그 덕분에 포로들은 음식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독일군들은 남자가 너무 나댄다고 생각했는데 하루는 싸움판을 벌여 독일 장교와 싸우게 했죠. 어지러웠던 남자가 쓰러지자 다른 장교가 남자를 팼고 다음 상대로 유대인 소년을 데려와 싸우라고 했습니다. 소년은 딱 봐도 상태가 안 좋아 보였는데 장교는 싸우지 않으면 여기 있는 모두를 없애버리겠다고 협박했죠. 죄수들은 모자를 벗고 기도하기 시작했는데 장교가 총을 들자 남자는 소년에게 빨리 자신을 때리라고 했지만 소년은 돌아서서 장교에게 달려들었고 결국 총을 맞고 저 세상으로 가버렸습니다. 남자는 울부짖기 시작했고 독일군들은 그 상황에 만족했죠. 그렇게 남자는 다친 채로 광장에 묶여 하룻밤을 보냈습니다.